자, 반갑습니다. 음, 아까 마지막에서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잘려가지고 어, 바로 이어서 우리 어, 오늘 어, 이어, 오늘이 아니지. 아까 했다 이어가는 거니까 어, 지금은 뭐 하기로 했어? 그치? 곱셈 공식의 변형하기로 했었죠. 어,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까지 찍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곱셈 공식의 변형. 이번 단원 뭐라고요? 곱셈 공식의 아 곱셈 공식의 뭐다? 변형. 짠! 곱셈 공식의 변형. 자, 좀 중요한 단원이에요. 중요한 단원입니다. 중요해. 어, 중요해. 곱셈 공식의 변형은요, 언제 이용되냐면 너희들한테, 너희들한테 어, 세 가지 얘기야. 세 가지. 일단 어떤 수들의, 어떤 문자들의 합이 주어지거나, 합. 그러니까 둘이 더했다 이거야. 뭐 x 더하기 y 이런 거. 그리고 차가 주어진다든지, 아니면 또 곱, x랑 y가 곱해진 이런 요런 애들 있지. 합과 차와 곱에 관한 그런 스토리. 합차 곱에 대한 얘기. 합과 차와 곱에 대한 얘기. 얘네들 사이의 어떤 관계. 아시겠습니까? 어. 이런 걸 좀 우리는 확인하려고 한다 이거야. 아시겠죠? 자, 우리 사실 얘는 변형이라고 해서 뭐 새롭게 뭘 배운다기보다는 우리가 외웠던 곱셈 공식을 살짝 바꾸는 일을 할 거야. 조금씩. 여기서 바꾼다는 건 뭐 한다는 거냐면 뭐 이항을 한다든지 뭐 이런 일을 좀 해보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얘입니다. <clears throat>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어, 곱셈 공식에서 곱셈 공식에서 완전 제곱식 기억하지? 완전 제곱식. 응, 기억하지? 어, 완전 제곱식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거 뭐 이런 거 있었어. x 플러스 y의 제곱. 이거 어떻게 전개하는지 알아 몰라? 알지? 그치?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둘이 곱해서 몇 배? 두 배. 그치? 원래 전개할 때는 앞에 거 제곱한 다음에 둘이 곱해서 두 배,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했었지. 근데 여기서는 좀 형태가 비슷한 애들끼리 먼저 전개해줄게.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앞에 거 제곱이니까 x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뒤에 것도 제곱해야 되는 거니까 플러스 y의 제곱. 맞죠? 순서만 잠깐 바꾼 것 뿐이야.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몇 배? 두 배. 둘이 곱하면 엑스와이인데 그거에 두 배 해야 되니까 플러스 몇 엑스와이. 그렇지. 이 엑스와이.
되세요? 되죠? 이 상태에서 뭐 할 거냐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누구말 플러스 이엑스와이라고 하는 얘를 어떻게 할 거라고? 좌변으로 이항시켜 주려고 하는 거야. 이항시켜 주려고. 아시겠어요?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우변부터 써주면 우변에 남은 거 누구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남았지? 응. 그래서 우변에 남은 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남은 거고, 그럼 얘는요, 좌변 정리해서 써주면 어떻게 돼? 여기 있던 애 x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 얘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부호 반대로 변할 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써지겠지. 맞아요. 선생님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음, 뭐 하려고 그러냐면 너희들한테 이런 걸 자꾸 물어봐. 얘 좀 구해달래. 이것 좀. 이걸 자꾸 구해달라는 거야. 어, 얘를 구해달래. 근데 너희가 처음 얘를 접하면 어떤 행동을 많이 하냐면 X가 누구지? Y는 누구지? 이 고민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얘를 구해달래. 근데 너희들한테 뭘 알려주냐면 이걸 알려준다? 얘를 알려줘. 그리고 얘도 알려줘. 얘가 뭔데요, 선생님? 이게 아까 얘기했던 누구야? 합이야. 합이잖아, 합. 둘이 더한 거. 그럼 얘는요? 곱한 거니까 그렇지. 그럼 얘는 곱이지. 맞습니까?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읽어? 이거는 제곱한 애들끼리의 합이죠. 그래서 뭐라고 읽는다? 얘를 음, 제곱의 합. 이렇게 읽는 거야. 알겠죠? 공식 뭐로 외운다? 한글로 외웁니다. 알겠죠? 그래서 제곱의 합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 합을 뭐 했어? 그럼 제곱했지. 그래서 합의 제곱 마이너스 이, 두 배의 곱 이렇게 외울 겁니다. 아시겠죠? 제곱의 합 어떻게 구한다고? 제곱의 합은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렇게. 왜 이 얘기를 하냐고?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너희들한테 이런 걸 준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 얼마인지 알려줬어. x 더하기 y가 어, 삼이래. 그리고 엑스와이가 몇이라면 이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이래 놓고 너희들한테 뭘 물어본다고? 응, 이걸 물어본다고. 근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야? 이렇게 물어본다고. 이거 얼마냐고? 이거 얼마게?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때 처음 너희들이 하는 행동이 뭐냐면 이 행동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떤 행동을 많이 하냐면 오케이, 좋았어. 난 이걸 할 수 있게 했어. 어디 한번 추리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한다고. x랑 y랑 더했더니 삼이야?
음, 그래. 더해서 삼? 오케이, 뭐 일 더하기 이인가? 이 더하기 일인가? 봤, 오호! 곱했는데 이네. 아! 쌤. 크, 쌤. 왜? 아, 쌤. 아, 왜? X는요, 이고요. Y는요, 일입니다. 왜? 제가 여기다가 이를 딱 넣어보고 여기다 일을 딱 넣어봤더니 이 더하기 일은 삼. 맞죠? 그러네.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를 넣고 여기다 일을 넣어봤습니다. 이 곱하기 일은 이. 아, 맞죠? 아, 그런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그치? 어, 너희들 느끼지? 왜? X가 일이고 Y가 이일 수도 있잖아. 맞아? X가 일이고 Y가 이일 수도 있잖아. 음. 에이, 선생님, 그래도요, 대입해서 어차피 제곱해서 더하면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음, 맞아. 답은 맞겠지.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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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어떻게 풀 건데? 어떻게 하시려고요? 어떻게 할 거냐고? 그럼 이러면 얘도 이야. 이러면 <laughs> 둘이 더했는데 이야. 근데 곱했는데 이래. 응? <laughs> 그러는 거지. 이런 게 너희들한테 앞으로 되게 많이 등장할 거야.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 등장하진 않겠지만 어, 이런 식으로 막 등장을 할 거야. 그때 너희들은 떠오르니 X랑 Y가 누군지 안 떠오르잖아. 그치? 그럴 때를 대비하여 우리는 이제 뭐 할 거라고? 그럴 때를 대비하여 어떻게 할 거라고? 음. 어떻게 할 거라고? 어떻게 할 거라고? 음. 요 공식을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얘 뭐라고 한다고? 제곱의 합. 제곱의 합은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 아시겠습니까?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 알겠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라고. 바꿨어. 문제 다시 요걸로 바꾼 거야. 이거 이야. 얘 이. 이때 어떻게 풀 거라고. 음, 선생님, 저는 선생님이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공식을 외웠습니다. 그치? 금방 외울 수 있잖아. 그치? 제곱의 합은 어떻게 된다며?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이라며. 그래서 합을 봤더니 선생님 여기에 합 x 플러스 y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이라면서요. 맞아. 잘했어. 그럼 이제 얘를 숫자로 바꿔 쓰기만 하면 되겠군요. 네, 맞죠. 그럼 이제 넣어보자. 그럼 여기 뭐야? x 플러스 y 그게 몇이래? 이래. 근데 그 이를 뭐 했어? 제곱했네. 그럼 얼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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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당연히 얼마야? 사지. 맞습니까? 여기는요, 선생님. x랑 y랑 곱한 게 몇이니까? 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니까 얼마? 사? 이렇게 나오겠네? 어? 허, 답은 얼마구나? 사 빼기 사니까 영 이렇게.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x랑 y를 직접 구하는 거다 안 구하는 거다? 구하는 게 아니다가 포인트야. 알겠죠? 아니다가 포인트야. 제곱의 합을 물어봤어. 그러면 아, 혹시 합이나 곱을 알려줬나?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면 어떤 얘기도 할 수 있냐면 차나 곱을 알려줬나? 라는 생각도 할 수 있어. 왜? 우리 이 공식만 외운 게 아니거든. 그치? 이 공식만 외운 게 아니라 누구도 외웠단 말이야. x 마이너스 y의 제곱도 외웠다 이거야. 그치? 얘는 어떻게 되는데? 앞에 거 제곱하니까 x제곱이고 뒤에 거 제곱하니까 플러스 y제곱이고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만 또 살포시 넘겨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결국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뭐라고도 쓸 수 있어? 음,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 얘 넘어갔으니까 플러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써줄 수도 있겠지? 응, 그래, 있잖아. 그럼 얘는요? 어, 선생님 이건 또 제곱의 합이네요. 이건 제곱의 합이네요. 맞지? 아까 했던 제곱의 합. 근데 얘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기로 했다고? 차라고 부르기로 했잖아. 얘는 뭔데? 곱. 그러면 아, 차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곱이군요. 아, 맞아요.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고? 제곱의 합을 물어봤어. 그럼 너희는 어, x가 누구고 y가 누구지? 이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혹시 나에게 합과 곱을 줬는, 합과 곱을 알려줬나? 아니면 차와 곱을 알려주고 있나? 라는 그 생각을 하는 거라고. 아시겠어요? 아시겠죠? x랑 y를 구하려고 하면 안 돼. 알겠지? x, y 구하지 마. 구하는 거 아니야. 아시겠죠? 몰라. 저런 거 못 구해. 지금 당장은 못 구하는 거야. 알겠지? 어. 지금은 못 구하는 걸로 할 거야. 알겠죠? 나중에는 뭐 구하기도 할 건데 지금은 안 구할 거야. 알겠죠? 못 구해. 아니, 몰라. 야, 나도 몰라. 이렇게 하자. 알겠지? 모르는 걸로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제곱의 합을 물어보면 우리는 무엇과?
무엇과? 합과 곱이 있는지 아니면 제곱의 합을 물어봤을 때 차와 곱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다시 제곱의 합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된다고요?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곱도 있지만 누구도 있다고? 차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곱도 있겠구나 라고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아, 그 중에서도 얘를 선생님은 조금 더 확실하게 외워줬으면 좋겠어. 뭐 둘 다 외워야 되긴 한데 얘는 좀 되게 자주 나와요. 제곱의 합은 어떻게 된다고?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이다 라고 기억해 줍시다. 아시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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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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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그리고 또 뭐 하려고 그러냐면 이런 거 해보려고. 잘 봐. 음, 잘 봐. 얘 좀 지우고 갈게요. 얘 좀 지우고 얘 좀 지우고 이쪽에다가 한번 해보자. 봐봐. 우리 음, 그래 뭐 저런 거. 봐봐. 이때 x 플러스 y의 제곱 이거 전개할 수 있지? 응, 전개하면 저렇게 된다 그랬잖아. 맞아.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며. 그치? 응, 그럼 잘 봐. 얘를 전개해 볼 거야. 근데 또 누구도 전개해 볼 거냐면 어, 얘도 전개해 보려고. x 마이너스 y의 제곱도 한번 전개해 보려고. 오케이. 그럼 얘 한번 전개해 보자. 얘 전개하면 어떻게 나오지? 얘 전개하면 음, x의 제곱 나오겠고 플러스 y의 제곱 나오겠고 플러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나와? 그치? 앞에 거 제곱이니까 x제곱, 뒤에 거 제곱이니까 플러스 y제곱 나오겠고 그 다음 누구? 응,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라는 애가 나오겠지. 맞습니까? 맞지요? 맞죠? 그럼 잘 봐. 지금 둘 사이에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보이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여기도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보이지? 근데, 근데 내가 얘를 얘로 바꾸고 싶어. 얘를 얘가 얘가 되고 싶어 해. 근데 못 되지, 얘가 얘는. 왜? 얘가 얘가 되려면 얘랑 얘는 만족하고 있지만, 그치? 얘가 거슬려. 그치? 얘가 누구면 되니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얘가 아우 플러스 이엑스와이네? 그럼 어떡해? 얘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되도록 만들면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빼면 되지. 누구를? 누구를 빼? 어! 여기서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를 해주는 순간 얘네들이 계산되어서 누가 될 거라고?
그렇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누구를 빼주면, 여기서 누구를 빼주면, 그렇지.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를 빼주면, 이렇게 사 엑스와이를 빼주면, 그럼 이거 계산 될 거 아니야. 요거 계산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x제곱에 플러스 y제곱에다가 둘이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얼마? 이엑스와이로 이렇게 변하겠지. 맞아요. 그럼 결국 선생님 얘는요? 어? 얘 아닙니까? 그치? 그러니까 얘는 내가 다시 뭐라고 써줄 수 있어? 그렇지. x 마이너스 누구의? y의 제곱입니다. 라고 써줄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무슨 짓을 했더니? 어, 얘한테 얘를 사 엑스와이를 빼줬더니. 맞습니까? 그랬더니 누가 됐다고? 요거. 어, 그 얘기는. 그 얘기는 합의 제곱에다가 사 엑스와이를 네 배의 곱을 빼준 거야. 그랬더니 뭐가 됐어? 그렇지. 요게 된 거지. 요게 된 거죠. 요게. 그래서 요거 기억해달라. 요거 기억해달라. 근데 이걸 이렇게 기억하지 말고 어떻게? 여기 얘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기로 했지? 합. 얘는 곱. 얘는 차. 맞습니까? 그럼 얘는 선생님 합과 차와 곱이 다 한꺼번에 나오네요. 그치? 합이랑 차랑 곱이랑 셋 다 같이 이렇게 등장했어. 아까는 어땠어? 합과 곱만 등장하던지 아니면 어디 갔니? 지웠구나. 차와 곱만 등장하던지 그랬었지. 근데 이번에는 합도 등장하고 차도 등장하고 곱도 등장하는 형태가 나온 거야. 그치? 그럼 얘네는, 얘네는 우리가 좀 어떻게 써주자. 합과 차와 곱이 한 번에 같이 나오는 건 이 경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자고. 알겠어? 그래서 어떻게 써줄 거냐면 합부터, 합이니까 음, x 플러스 y의 제곱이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려고요? 어, 여기는 차를 좌변으로 이항할게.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로 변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음, 그 결과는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를 우변으로 넘기자고. 그럼 어떻게 돼? 그냥 사 엑스와이가 되겠지. 아, 맞습니까? 여기까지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다가 한글 이름을 붙여줍시다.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우리가 뭐라고 읽기로 했어? 네, 그치. 이거 합이라고 읽기로 했죠. 얘는요, 음, 차. 이거는요, 음, 곱. 이렇게 읽기로 했다며. 맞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국 합을 뭐 했니? 제곱했지. 음, 합의 제곱. 여기는요, 차의 제곱. 여기는요, 몇 배의 곱? 그렇지. 네 배의 곱이 되는 거죠. 근데 합의 제곱에서 뭐 했어? 뺐지. 누구를? 차의 제곱을. 그랬더니 몇 배의 곱이 되더라? 네 배의 곱이 되더라.
합의 제곱에서 뭘 했다고? 음, 차의 제곱을 뭐 했더니? 뺐더니 몇 배의 곱이 나오더라? 네 배의 곱이 나오더라. 아시겠습니까? 합의 제곱에서 누굴 뺐다고? 차의 제곱을 뺐더니 몇 배의 곱? 네 배의 곱이다. 아시겠어요? 합의 뭐에서? 합의 제곱에서 차의 제곱을 빼면 몇 배의 곱이다? 네 배의 곱이에요. 라고 기억하자. 알겠지? 합의 제곱에서 차의 제곱을 빼면 네 배의 곱이다. 다시 뭐라고? 합의 제곱에서 차의 제곱을 빼면 네 배의 곱입니다. 아시겠어요? 합의 제곱에서 차의 제곱을 빼면 네 배의 곱. 아시겠죠? 제곱의 합은 어떻게 된다고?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 알겠지? 제곱의 합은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 합의 제곱에서 차의 제곱을 빼면 네 배의 곱. 아시겠죠? 이렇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글로 좀 기억해야 오래 남더라고. 알겠지? 어, 이거를 막 문자로 막 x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이렇게 외우지 마세요. 알겠죠? 아시겠죠? 어, 시키는 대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또 뭐 하려고 그러냐면 또 뭐 할 거냐면 또 뭐 할 거냐면 어, 역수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역수. 역수에 관한 얘기. 여기 좀 지우고 이쪽에 갈게요. 짜잔. 사실 얘는 어, 사실 외우지 않아도 조금 전에 했던 내용과 비슷해. 사실. 뭐냐면 이런 거 하려고. 뭐 할 거냐면 이걸 물어본 거야. x의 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얘를 구해달래요. <laughs> 얘를. 그 대신 뭘 알려주겠어? 그치? 그 대신 얘는 누구야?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 그 대신 뭘 알려줬냐면 이걸 알려준 거야. x 더하기 x분의 일이 얘 이야. 이렇게 알려줬어. 그때 얘 얼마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어? 얘는 내가 어떻게 바라볼 수 있어? 얘는 다시 쓰면 x의 제곱 더하기 짜잔 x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 맞나요? 맞죠? 그치? 그럼 잘 봐봐. 잘 봐봐. x랑 x 플러스 일을 더했지. 맞아? 그럼 우리 이렇게 더해진 거니까 뭐라고 읽기로 했어? 합. 맞죠? 근데 얘는 어? 얘를 제곱했지, x를. 그 다음에 x분의 일을 제곱했지. 어? 제곱한 것끼리 더했네? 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어, 이게 얘가 바로 아까 했던 누구야? 그치? 제곱의 합이 되는 거죠.
어? 제곱의 합 많이 들어봤는데, 그치? <laughs> 제곱의 합 많이 들어봤는데 선생님, 어, 맞아. 어, 맞다고. 어. 지금 네가 생각하고 있는 바로 그거야. 제곱의 합은 어떻게 된다고? 그래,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곱. 어? 선생님, 아까 제곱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음. 제곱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합과 곱이 주어지던지 아니면 차와 곱이 주어져야 된다면서요. 그랬지. 음. 근데요, 선생님, 여기는 합밖에 안 가르쳐줬는데 어떻게 구해요? 어떻게 구하냐면 니네가 한번 써봐라. 그럼 뭘요? 곱을. 네? 곱을 써보라고. 음, 그래요. 합은 얘네들이 더한 거니까 곱은 x 곱하기 x 곱하기 뭐분의 x분의 일. 어? 그래. 그래서 써보라고 한 거야. 얘네들은 곱했더니 얼마네? 일이네. 맞아. 얘와 얘는 서로 무슨 관계니까? 그렇지. 역수 관계니까 곱하면 무조건 몇 밖에 안 돼? 어, 일밖에 안 되죠. 맞아요. 그래서 곱하면 얼마인 거야? 일인 거야. 무조건이지. 맞습니까? 무조건이죠. 그러니까 곱을 얘가 알려줄 필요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지. 분명히 제곱의 합을 구하, 구하라고 했어. 구하라가 아니고, <laughs> 그치? 구하라고 했어. 제곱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합밖에 안 준 거야. 그래서 우리는 궁금했지. 뭐가? 곱이. 근데 곱을 봤더니 어머나, 얘는 무조건 얼마밖에 안 되네? 일밖에 안 되네. 그치? 그러니까 그냥 한번 써보자고. 어떻게? 제곱의 합은요. 이 제곱의 합은요. 얘는요. 어떻게 된다며? 어, 합의 제, 아니요. 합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쓰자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맞지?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곱이라며. 곱이면 x 곱하기 뭐분의 x분의 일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맞니? 근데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곱이 항상 얘는 몇이니까? 그렇지. 얘는 항상 일이니까. 어, 일이니까. 굳이 난 얘를 이렇게 곱의 형태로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죠. 없죠. 맞습니까? 그래서 나는 얘를 뭐라고 쓰면 돼? 그냥 음, x 플러스 뭐분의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그냥 이 이렇게 써버리면 되지. 맞습니까? 아, 맞잖아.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음, 곱인데 곱이 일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일을 곱하나 마나잖아 어차피. 맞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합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합의 제곱 마이너스 이. 그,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근데 굳이 이렇게 외울 필요 뭐 외워도 되고요. 그냥 뭐만 외워도 되고 아까 했던 것처럼 그냥 제곱의 합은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 이렇게 외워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곱이 너희가 써보면 얼마라는 걸 알 테니까. 어, 그치. 일이라는 걸 알 테니까. 왜? 서로 무슨 관계니까? 그렇지. 얘랑 얘는 서로 역수관계잖아. 그래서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아, 이해될 거야. 어, 그치. 이해되지? 응, 그럼요. 이해될 거야. 응, 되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아, 어때요? 할만합니까? 어, 시간이 어휴, 열두 시가 다 되어 갑니다. 오늘 저는 이만 여기서 퇴근을 하고요. 배고파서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음, 혹시 못 외운 사람들은 곱셈 공식과 변형 공식들 확실하게 외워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쌤이었습니다.